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시트 전민주입니다. 제가 이제 BMW Z4 20i를 2년 전에 샀다가 다양한 사정으로 인해서 1년 만에 매각을 하고, 최근에 BMW 120i에 여러 가지 짐을 싣고 여행을 다니고 살고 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이렇게 날씨가 좋은 걸 보니까, 야, 컨버터블 차량 한 대 있었으면 좋겠다. 다시 컨버터블을 사야 되나 라고 고민에 빠졌던 찰나에 이 미니 분당전시장 이민호 주인님께서 이 JCW 컨버터블을 제공을 해주셔서 장시간 동안 약 1000km 가까이 타면서 느꼈던 장단점을 지금부터 한번 설명을 이제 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BMW Z4를 살 때 당연히 JCW 컨버터블도 시야에 넣었어요. 왜냐면 컨버터블계의 또 매력쟁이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당시 제가 뭐에 씌웠는 JCW 컨버터블을 사면 돈이 없어서 컨버터블을 사는 거다라는 약간 이상한 착각에 빠져가지고 Z4를 이제 선택했던 것 같은데 저의 오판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차의 매력은 과연 무엇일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가장 처음에 와닿았던 건 역시 디자인이었습니다. 특히 컨버터블은 지금처럼 출근길 도로 위 수많은 자동차들 중에서 나만이 오픈하고 달린다는 특별함을 준다는 측면에서 매력적입니다. 막힐 때는 정말 괴로운데 이 낮은 속도로라도 막히지 않는 곳을 달릴 때는 스트레스가 정말 잘 풀리죠. 디자인 장점으로 저는 이 컬러와 어울리는 소프트탑을 결코 빼놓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소프트탑의 단점 중 하나가 이 차체 색상과 가끔 어울리지 않는 느낌을 주는 천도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흰 차체의 와인 색깔이라든지 흰 차체의 녹색이라든지 이런 거는 처음 봤을 때는 예쁜데 보면 볼수록 되게 촌스럽거든요. 어색하고. 근데 이 차는 어두운 색깔의 블랙 컬러의 그 소프트탑 천 색깔이 너무나 일체감을 이룬다, 이런 느낌이 강하고요. 그리고 틸팅 기능이 되는 거. 필요한 경우에 따라서 운전자 머리 위까지 열고, 그리고 다 열고 싶을 땐 다 열어버려서 썬루프 효과도 누릴 수 있는 것이 가능한 거죠. 제가 Z4를 탈 때 조금 불편했던 거는, 걔는 무조건 끝까지 다 열어버렸어야 하거든요. 그런데 항상 모든 걸 열고 다니고 싶지는 않을 때가 있거든요. 가끔씩은 적당히 개방하고 달리고 싶을 때가 있는데 걔는 무조건 다 열어야 돼서 이제 불편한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얘는 조금 열고 싶을 땐 조금 열고 다 열고 싶을 땐 다 열고 싶은 그런 장점이 있는 거죠. 그리고 요 색상, 이 어두운 색상, 장단점이 있는 색상입니다. 이 장점은 남성적인 미도 강하고 내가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차의 존재감과 매력이 배가 되는 게 이제 블랙 컬러예요.
반면에 관리를 소홀히 하면 먼지나 이물질이 낀 게 쉽게 노출되기 때문에 관리하기 부담스러울 수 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손세차를 맡기다가 아유 나중에 너무 귀찮아서 에라 모르겠다 하고 자동세차를 돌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4인 가족 아빠 기준으로 느낀 장점인데 2열입니다. Z4는 2열이 없다 보니까 큰딸 한번 태우고 드라이브 가고 다시 집으로 돌아와서 막내를 태우고 드라이브 가고 두 번이나 해야 했거든요. 그리고 가끔 가다가 아기들이 자기들과 먼저 가겠다고 싸우기로도 하면 난감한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성인 4명을 태운다는 기준으로 JC 컨버터블 2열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초등학생 이하 자녀를 키우는 가족 아빠 입장에서는 적당한 가격대에 살 수 있는 최고의 가성비 컨버터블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혼자 탈 때 기준으로 하면 이 2열 공간은 더할 나위 없이 좋죠. 어차피 큰 짐이나 많은 짐을 넣는 것은 애시당초 기대를 하지 않고 사는 차이기 때문에 2열 공간에 이것저것 던져넣기 좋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트렁크는 차체 크기가 작은 데다 top이라는 특성상 좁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2열을 접으면 이 Z4에서는 거의 불가능한 이 골프 가방도 넣을 수 있습니다. 이 트렁크 문도 활용도가 있는데 이 문에는 짐을 80kg까지 올릴 수가 있어요. 이런 차 타면 경치 좋은데 자주 가게 되거든요. 성인 두 분이서 올라가기엔 부담되지만 80kg 이하인 분들이 올라가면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서 앉아서 자연을 즐기는 것도 괜찮죠.
여러분, 이제 컨버터블 차량은 남들이 인정해주지 않는 부분에서 느끼는 만족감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자뻑이라고 표현을 이제 해야 하나요? 그래서 제가 Z4를 탈 때 만족했던 것 중에 하나가 트렁크를 열고 닫을 때였어요. 트렁크를 딱 열고 탁 닫았을 때 그 찰칵 하는 소리와 함께 내가 딱 걸어가는 내 모습을 보면 남들이 나를 멋있게 생각하지 않을까, 이런 착각에 이제 빠지기도 했는데, JCW 컨버터블의 트렁크는 어떨까 궁금했거든요. 아시는 것처럼 요 끝까지 친절하게 해줘야지 열립니다. 근데 이 차의 백미는 또 닫을 때 있죠. Z4는 이렇게 딱 닫았다면 얘는 이렇게 싹 올리면서 찰칵 소리가 나고 나는 마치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걸어가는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딱 그리고 야, 이 JCW 컨버터블, 이 트렁크 문에서도 느껴지는 요 아기자기한 맛이 있는 차 마음에 드네요.
이 주행은 굉장히 재밌습니다. 굉장히 재밌어요. 그러니까 Z4보다 낫다, 못하다, 이제 이렇게 비교 대상이 아니라 이 Z4는 스포츠카 느낌에 깔려가는 느낌이 굉장히 강한 자동차라고 하면 이 차 같은 경우는 일반 미니 클럽맨 느낌의 약간 컨버터블을 가미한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에 고성능 기능이 부과되어 있다는 것은 덤일 텐데요. 가장 걱정하시는 게 이 승차감 부분일 거예요. 물론 딱딱합니다. 딱딱해요. 하지만 이 차의 딱딱한 시트와 딱딱한 승차감이 없다고 하면 운전하는 재미가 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 핸들 그립감 제 Z4와 거의 비슷합니다. 이제 오히려 뚱뚱하다고 생각될 만큼 이 차의 그립감 두껍고 고성능 차로서의 느낌을 잘 살린 그립감이 마음에 들죠. 그리고 아우 참, 요게 또 백미죠. 이 JCW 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게 고성능과 이제 가속인데 굉장히 훌륭합니다. 이제 하지만 내가 JCW라고 하면 떠올릴 수 있는 어떤 폭발적인 능력, 현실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배기음 소리에 비해서는 공격적인 면이 조금 덜한 부분이 있습니다. 뛰어나긴 하지만 내가 생각했던, 기대했던 것만큼은 아니라는 느낌을 이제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한테 꼭 필요한 게 있죠. 바로 스포츠 모드인데요. 아유, 방금 제가 말한 게 미안할 정도로 죄송합니다. 죄송할 정도로 이 스포츠 모드로 하니까 확 차가 달라져요. 최근에 미니 브랜드가 스포츠 모드랑 미드 모드랑 확연하게 차이를 가져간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포츠 모드로 하면 스포츠 모드로서의 매력을 소리부터 속도까지 오감을 만족시켜준다는 거죠. 심지어 스티어링 휠의 감도도 일반 모드라고 했을 때랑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인포테인먼트 기능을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데, 일단은 내비나 이제 화면들이 전체적으로 작은 건 사실입니다. 근데 요것도 어느새 적응하다 보니까 이 내비게이션 볼만하고요. 저는 앞에 이 계기판에 이 내비게이션 기능이 아래 활성화되어 있잖아요. 스포츠카 같은 경우는 오히려 달릴 때 시야가 방해된다고 해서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선호하지 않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이 combine 타입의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원하시지 않을 경우에는 그 아래에 있는 기능들을 통해서 필요한 정보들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를 장점으로 이제 꼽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요 또 작은 차 하면 역시 코너링이죠. 이따 제가 하우고에 가서도 해보겠지만. <laughs> 야, 요게, 그니까, 또 Z4랑 비교할 수밖에 없는데, 이 Z4는 깔려서 쭉 나간다는 느낌이라고 하면 얘는 이 조그만 게 파고들고, 오히려 직선 구간보다 이 작은 차들은 코너링에서 파고드는 코너링이 이제 재밌는 차인 것 같아요. 야, 정말 재밌습니다. 이제 결론은 좀 지어볼게요. 사실 제가 이 차를 타기 전에는 걱정을 좀 많이 했어요. 이 Z4와 같은 스포츠 남성적인 이미지가 강한 브랜드와 자동차를 타다가 이 미니 브랜드, 살짝 여성 이미지가 강한 브랜드를 타면, 그래도 나랑 내가 이 차를 타고 내렸을 때 좀 어울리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었는데, 타면 탈수록 오히려 남성적인 느낌도 강한 차다. 일단은 미니 브랜드가 여성들이 좀 많이 선택하는 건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요 JCW 이 차를 아시는 분들은 저거는 남자 엔진이다 라는 생각을 당연히 이제 하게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야, 진짜 이 얼마 만에 느껴보는 제가 이 open airing, 저는 이 도로를 저희 딸과 함께 자주 왔다 갔다 했거든요. 그때 저희 딸이 아주 좋아했던, 즐거워했던 기억이, 추억이 있는 도로입니다. 그 도로를 제가 최근에도, 이 도로를 최근에도 저희 딸과 한번 온 적인데, 딸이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특히나 이 차 같은 경우는 2열이 있기 때문에 2열에 둘째 딸까지 태우고 달릴 수 있어가지고 어찌나 만족했는지 이제 모르겠어요. 너무 저는 이 Z4 대신 그 BMW와 Z4 스포츠와 같은 카 같은 감성이 주는 매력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조금 더 실용적인 것을 생각하신다고 하면 이 미니 컨버터블 이제 저는 강추입니다. 네, 지금까지 정유주였습니다. 고맙습니다.